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아, 저 여기 눈이 퉁퉁 부어서 너무 아파요. 지금 입술도 아프고.
지금 진짜 얼굴이 빨개.
아, 어지러워 지금 너무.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여러분 지금 시간이 4시 반이고 새벽이거든요. 잠깐만요. 지금 새벽부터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지금?
해외여행 갈 겁니다. 또!
아, 이번에는 진짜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다른 나라인데 여기가 좋은 게 진짜 다른 나라가 너무 가까워.
다른 나라 또 다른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3박 4일 짐이에요.
어디 가는지는 이따 공항 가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오전에 지금 국민이가 꿀잠을 자고 있어서 빨리 옷을 입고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옷을 입혀주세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아, 지금 택시를 불렀는데 바로 왔어. 지금 3분 만에 왔거든요. 근데 택시비가 진짜 좋아요. 공항 가는데 12,000원.
진짜 싸요. 지금 봐봐요. 근데 완전 지금 진짜 밤이다, 밤 아직.
짐이 너무 완전 깜깜해.
나 안 보여. 와, 달 봐요, 달 지금. 지금 이제 공항에 지금 진짜 빨리 도착했거든요. 30분 만에 왔거든요, 공항에.
기사가 왜 이렇게 빨리 도착하냐고. 2시간 남았는데 이거 코리아 타임 2시간 아닌가요?
세나이 공항입니다. 세나이 공항. 지금 한산하네요. 지금 새벽이라. 국민. 국민.
도착했는데 자, 이게 국제선 항공의 끝입니다. 여기 국내선을 많이 타가지고 저 충격적인 뭔지 알아요? 10분 만에 모든 게 끝나고 들어왔어.
생각보다 엄청 빨리 끝나네.
이제 출발합니다. 뿅!
자, 지금 저희가 도착을 했고 여기는 어디입니까 지금?
바로 베트남!
진짜 가까워요. 여러분 지금 아까 공항이라서 잘 안 보였는데 지금 저희가 온 곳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오, 지금 보면 진짜 오토바이도 많고 진짜 여기는 휴양지는 아니고 베트남의 도시로 왔습니다. 한복판 도시 호치민, 호치민, 호치민. 자, 지금 저희가 온 곳은 쌀국수인데 제가 분위기는 전혀 안 그러면 되게 특이하다.
미슐랭이래요.
근데 뭔가 되게 많아. 빨리 시켜보세요.
이거 다들 시키던데 이 뭐야, 약간 빼빼로 같기도 하고 약간 빵 같대, 빵.
이게 뭐예요? 도넛 같은 느낌?
국민이 잘 먹네. 이거 1,500원. 가격이 괜찮은데요? 자, 이거 5,000원입니다. 쌀국수는. 미슐랭의 쌀국수는 과연 어떨지. 고기가 많이 들었네. 맛있어요?
맛있어. 미슐랭이라 맛있나?
자, 명감별사 국민이가 먹어봅니다. 먹기도 전에 따봉. 먹기도 전에 따봉이야. 와, 진짜 미슐랭에 등재된 식당이었습니다. 가격은 17,000원 나왔어요.
진짜 조금
우리 엄청 많이 시켰거든요. 쌀국수 2개. 가격 만족하나요?
만족스럽네요, 완전. 네, 여러분 지금 여기는 여기 호치민에서 유명하다는 핑크 성당에 왔는데 여기 온 이유가 베트남 하면 항상 오는 콩카페에 왔습니다. 여기가 콩카페인데 바로 여기 핑크 성당이 같이 보여요. 지금 벌써 들어와 있고요. 지금 유명한 이거 코코넛 커피.
우리가 베트남 가면 꼭 사 먹는 거잖아요.
네네, 유명한.
이거 먹어줘야 돼. 먹어줘요. 무조건 먹어야 돼.
국민이는 망고 주스 좋아해서 망고 주스 시켜줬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역시 현지에서 먹어야 돼요. 와.
한국에서 먹었을 때 먹어본 적 있어요?
있는 것만 봤어요. 맛이 다르대요. 자, 망고 주스 전문가가 맛을 평가해 주세요. <laughs> 이 따봉맨.
자, 저희가 지금 숙소에 왔고,
여기 5성급 호텔입니다.
근데 금액이 충격적이야.
10만 원. 일단은 방은 좀 작은데 view가 나름 city view라서 괜찮아요.
작은데, 오, 봐봐요.
강도 있고. 오, 강 멋있네.
약간 강도 있고.
그리고 여기 오면 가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시장.
시장이요?
베트남 시장을 가시죠.
분명 보여줘봐.
아, 국민이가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여기가 다 뚫려 있긴 한데 버튼이 자동으로 있어서 막아줄 수는 있어요.
자동이라, 자동. 아, 여기 프라이빗하게 일을 볼 수 있나요? 저기 지금 저 사라지고 있어, 지금.
네, 여러분 지금 도착을 했고, 근데 시장이 저기거든요. 근데 가기 전에 이제 배고파서 밥을 먹으러 왔는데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봐봐요, 느낌이. 동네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약간 홍콩 같기도 하고. 피자를 여기서 화덕으로 직접 만들어요. 찝스러운 느낌이 나긴 하는데
시간이 3시인데 사람 많은 거 봐.
진짜 사람이 꽉 찼습니다. 지금 보면 꽉 찼어. 분위기도 좋고.
맛있겠다, 다.
제가 끼야님, 근데 왜 갑자기 눈을 이렇게 깜빡거리세요?
아니, 저는 안 깨끗한데 먼지 알레르기가 있네요.
그러니까 아까부터 기침을 엄청 많이 하고.
여기가 오토바이가 많아가지고 지금 콧물도 아까 전에 계속 쏟아져 내렸다가 지금 좀 쉬다가 오니까 괜찮아졌는데 딱 나오자마자 다시 <coughs> 지금 기침이 나오거든요. 아, 나 깨끗한 데 살아야 되는 여잔가 봐요. 너무 어이없어하는 표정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왜 저는 먼지 알레르기가 있죠? 아, 너무 지금 눈이 계속 간지럽다. 너 괜찮나 진짜? 아, 코도 계속 붓고 있어요 지금.
뭐예요?
제가 만든 요리는 검은 바탕 안에 하얀색을 표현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흑백 요리사에 나올 만한 비주얼인데 맛있겠다.
합격입니까? 지금 합격인가요?
맛있어요. 네.
지금 너무 무미건조하게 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저게 점점 검해지고 있거든요. 약간 어릴 때 짜장면 먹은 것처럼 지금 여기에 이렇게 얼굴에 흔적이 남고 있습니다.
먹물 묻었어, 먹물.
지금 말이야님도 지금 입이 굉장히 검었거든요.
아, 그래요?
지금 피자가 왔습니다. 여기 신기하게 반반 피자로 해주더라고요.
아, 여기가 이게 화덕 피자거든요?
이렇게가 10,000원.
제가 좋아하는.
자, 입술 까만 남자님 빨리 드셔보세요. <laughs> 이렇게 드시면 되시고요. 한번 드셔보세요. 좀 맛있게 좀 먹어보세요 지금.
와.
지금 입이 검해가지고. 합격인가요?
합격. 여기를 먹어봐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형님 어떻습니까, 맛이? <laughs> 맛있지 않아요?
맛있네 진짜.
네. 아, 역시 화덕. 와. 여기 꼭 오란 이유가 있었네.
가격이 너무 싸 그리고.
잠깐 이제 저희가 밥을 다 먹고 나왔는데 아니 진짜 병원이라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지금 잠깐만 코 너무 가렵다. 아, 나
얼굴까지 빨간데 지금?
아니 여기 하늘은 진짜 맑거든요. 근데 오토바이가 너무 많아서
약간 매연이 많긴 해 지금.
아, 눈 가려워 또.
들어왔는데 여기 보면 명품이 많네요.
명품이 아주 많네요.
<laughs>
지금 축구복이 있거든요.
잠깐만요. 근데 재질이
괜찮은데? 국민도 하나 살래? 네가 마음에 드는 선수를 골라봐.
아, 호날두?
호날두! 국민이 호날두 스타일이었나봐.
손흥민 어때? 손흥민 선수.
어때요? 재질이 나름 괜찮은데 한번 봐봐.
오.
What team? Ronaldo, I have bigger size.
이거 어때요? 안 돼요? 호날두 아니에요? 우리나라 정서 안 좋아?
예, 정세, 예.
아니, 우리나라 정서 아니야?
아니, 정세 좋아졌는데
아,
Messi.
그래도, 예.
아직 인기가 좀 덜한가요?
<laughs>
국민이 취향은 이거라는데 지금.
아, 진짜?
23,000원 정도 불렀는데 아, 나는 근데 10,000원 아니면 안 한다고 그냥 가니까 갑자기 잡으면서 오케이 이랬어. 해준대 해준대.
야, 지금 포르투갈.
아니 근데 사실 10,000원에 옷 한 세트 하나면 나쁘진 않으니까.
아, 지금 국민이가 어떻게 호날두를 알고.
죄송해요. <coughs> 나 왜 이렇게 기침이 나지? 지금 코가 지금 여기 보세요.
아니, 지금 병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
빨개졌어.
Yeah.
지금 국민이는 호날두를 알아서 산 건 아니고
더 커야 될 것 같기도 하고.
Lululemon.
오늘 사이즈 괜찮아 보이는데? 은근히 사이즈가 맞는데?
호날두 몰라. 잠깐만. 사이즈가.
입어보니까 보자 한번.
Okay.
응.
아니, 호날두 선수가 지금도 지금 사우디 리그에서 골을 진짜 잘 많이 넣고 있거든요. 아직도 국대고요.
그럼 대단한 선수네요.
아이콘이긴 해요. 예.
아, 멋있다 멋있다. 농구복까지 지금.
농구복도, 아, 시카고 불스 좋죠.
Chicago, Chicago.
조던?
예.
국민이가 세계적인 선수만 찾아.
그러니까 저는 23번, 23번.
국민아 너 어떻게 이렇게
Jordan. No, blue red.
아, 지금 검은색밖에 없다는데? 이거 괜찮아?
괜찮아?
검은색이 좀 멋있기도 하다. 이게 왜냐면 축구복이 빨간색이니까. 한번 사이즈 보자.
봐봐.
사이즈는 딱 좋은데? 어때 어때?
오.
마음에 들어? 7,500원으로 가시죠.
아, 이거 약간 근데 잘 벗겨질 것 같긴 한데 잘 빨아야 될 것 같아.
퀄리티가 좀 안 좋아요. 지금 15만 동으로 하기 봤거든요.
돈이 없는데요?
돈이 없다고? 잠깐 진짜 돈이 없다고 지금? 하나
돈이, 아, 있네요, 있네요. 깜짝이야.
17,000원 옷 두 개 산 거예요? <laughs> 만족스럽네. 아니 근데 마리아님 지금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왜요?
왜냐면 옷이 많으니까 먼지가 많아서 지금 여기도 지금 점점 올라오고 눈도 점점 지금 붓고 있거든요, 얼굴이.
얼굴이 엄청 빨개졌는데? 빨리 나갑시다. 저기 나갔네요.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 제가 지금 컨디션이 몸이 지금 안 좋아지고 점점 안 좋아지고 제가 먼지에 약하기 때문에.
지금 얼굴이 엄청 빨간데 지금?
아, 지금 여기 눈이 퉁퉁 부어서 너무 아파요. 지금 입술도 아프고.
지금 진짜 얼굴이 빨개.
아, 어지러워 지금 너무.
아니 갑자기 신발을 닦아주시는데. 아, it's okay.
지금 해주고 있는 거야?
아니 갑자기 신발이 지워지긴 해요, 깨끗하게. How much?
10,000 Korea.
10,000원?
아니야, 비싸 비싸.
Hãng visa rồi xem xem Việt Nam.
아, 너 비싸 비싸.
비싸요.
많아.
5,000원.
아니 근데 좀 더러웠어요 지금.
신발 들고 도망가는 거 아니죠, 진짜? <laughs> 지금 내 거 진짜.
Be careful.
자, 진짜니까 제대로 관리하라고.
아, 갑자기 신발 뺏겼어.
지금 베이비 신발 또 하라는데 할까요? 그 베이비 신발? 많이 더럽긴 한데. 지금 한국 돈 3,000원에 해준대, 국민아. 신발 맡겨. 나 지금 몸이 안 좋은데 신발은 씻어야겠고 지금. 아, 지금 이거 진짜 점점 붓고 있어. 나름 서비스가 좋은데요? 마리아니 신발 세척할 때가 좀 됐어요, 지금. 지금 이 와중에 비가 오는데 다 씻었는데, 와, 근데 진짜 깨끗하다.
아, 깨끗해지긴 했어.
국민 신발 봐봐요. 지금 완전 하얘졌어요. 만족하시나요?
아, 진짜 깨끗해지긴 했어, 진짜. 지금 끼야님 상태가 안 좋은데 이제 약국을 갑시다, 병원이나.
아, 지금 아니. 아, 지금 잠깐만 어지러워 너무. 이게 뭔지 <coughs> 지금 차 안에 공기가 안 맞는 것 같아, 난. 아, 지금 또 너무 어지럽다 지금.
아니, 약국을 가야, 그럼 빨리.
일단은 숙소로 갑시다. 나 누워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잠깐만, 지금 숙소에 왔는데 좀 괜찮아졌어요?
아니, 괜찮아지고 있었는데. 아, 국민아 좀 너무 아파 갑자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약간 놀랍도록 기침도 안 나고 먼지 알레르기 맞나 봐요. 근데 진짜 조금, 아니 근데 여기 오니까 조금 괜찮아지긴 했어.
근데 어떻게 약을 사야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아, 근데 너무 아파서 국민이가 맞은 게. 삶은 안 그런데 왜 이렇게 몸은 깨끗한 걸 바라는 거죠?
자, 끼야님 침대에서 엄청 잘 쉬고 계시던데
아니, 지금 평안해졌어. 이게 먼지가 많나 봐요. 근데 여기 수영장 때문에 사실 예약했거든요.
지금 여기 수영장이 엄청 좋다고 하는데 잠깐 좀 뭐 기대해도 되는 거예요?
아, 여기 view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오, 잠깐만, 지금 수영장 가는 길인데 느낌이 있어, 느낌 있어.
약간 느낌 있어.
노련이 밤에 오기 잘했어요. 와, 야경 너무 좋은데? 여기 봐봐, 위에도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있고.
진짜 다 보이네.
오, 멋있다. 지금 국민 지금 수영장으로 들어갔는데 물 차가워요?
아니, 안 차가워.
어때? 앉아보니까 좀 느낌 있나요? 오, 편안해, 편안해. 지금 국민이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냥 수영해. 지금 들어가 버렸어, 혼자. 어때요?
저거.
너 놀고 싶어서 안 차갑다고 했지?
깊은데 이거?
지금 그래서 지금 모두가 누워있거든요. 지금 약간 그래서 그런 건가? 지금 국민이는 지금 하나도 안 차갑다며. 지금 놀고 싶어가지고. 와, 진짜 수영 잘한다. 아까 찍은 어린이가 누구라고요? 국민이죠?
아니요.
그럼 누구야?
나무.
아, 나무가 춤춘 거였군요. 여러분, 나무가 춤춘 겁니다. 나무가. 근데 마련 여기 봤어요. 야경이랑 너무 예쁜데 여기?
그러니까 약간 무조건 맞네. 아니 근데 다행히도 끼야님 지금 상태가 좀 좋아져가지고.
여기 저는 어울리지 않게 호텔가 <laughs> 어울리는 것 같아요. 호텔에 오니까 좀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지금 기침도 안 하고. 지금 국민이는 춥다고 따뜻한 물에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어쨌든 놀러와서 아픈 게 제일 억울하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절대 아프지 마세요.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